VPU 209 336 TKM 탄환을 사용하고 AK 계열의 외형을 하고 있습니다. 언뜻 보면 AK 시리즈와 전혀 다를 게 없는 이 총의 분류는 샷건입니다. 이 총은 러시아에서 AK를 민수용으로 개조를 한 총입니다. 근데 왜 샷건이 되냐고요? 러시아 법률상 소총의 소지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산탄총을 먼저 5년 이상 소지해야 되는데 이 법을 우회하기 위해서 법적으로만 산탄총, 총열의 강선이 없고 기존의 AR 탄환을 사용하지 않는 명중률도 구리고 외형도 꼬질꼬질한 돌연변이 민수용 AK가 탄생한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민수용 샷건에다가 군용 살상 모딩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외형은 AK라 드럼 탄창도 껴짐. 71발짜리. 자, 가보자. 이렇게 위로 올라가봐. 오씨, 뭐야. 하나 컷? 나이스. 뭐야.
아, 나 죽었어.
위에 있다.
오, 조심, 조심. 이거 헤드다.
에이! Fuck you! 새끼가 어디 지금 뒤질라고. 와, 씨발 갈렸어. 미친. 아스발인데? 너 그럴만했다, 야.
똥판이다.
아스발이라 그럴만했다. 근데 나한테는 왜 잽도 못 썼지? 도망만 치던데? 한두 발 쳐맞아 보니 아닌가 싶지? 어? 75발짜리 샷건 맛이었대. 어우씨, 왜 scav가 왜 이렇게 많아? 어, 씨발. 어! 맵에 나만 남았냐? 어, 씨발, 진짜 맵에 나만 남았나? 야, 잠깐만. 존나 많아. 팩토리 최대 장점. 한 판 한 판 개 빨리 돌릴 수 있음. 오케이, let's go. 탈출한다, 이 개새끼. 어딜 새끼야, 뒤질라고. 바로 단속 성공. 오케이, MP7 확인. 자, 먹고, 먹고. 어, 씨발, 탈출당했어. 야, 나머지 네가 먹어라. <laughs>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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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Surprise motherfucker! Surprise motherfucker! 우후! 더블 킬! 다 끝났나? 1, 2, 3, 4. 두 명 더 있어야 되는데? 발소리. Scav. 얘는 좀 중무장이다, 야. 일단 지금 먹지 말고. 예? 오, 있다, 있다, 있다. 부스스다. 뜨거다! 뜨거다! 아!
잡았다.
다 봤어? 나이스. 아이, 씨발, 부스스 개세네.
여기 그 천막, 랩 천막 같은데 안에 있어. 안에 있네.
아, 안에 있다, 안에 있다.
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.
아, 아, 아.
Farming을 해. 뒤질라고. 팩토리 와서 파밍하는 건 불법이야. 나가자. 어? 조심해. 숨도 쉬지 마. 소리 걸리면 바로 그냥 목숨 압수야. 저기 있다. 총소리 아까 걔다. 위에. 아래 하나 컷. 잡았어. 예! Yeah! 저기 총소리 난다.
제 육해부였어.
저기 가보자. 어이, 누가 여기서 허락 없이 사냥하래. 뒤지고 싶어?
잡았네.
잡았어. 하나 더 온다.
탈출.
오! 오, 육해부들! 어! 육해부들이 몰려와요! 도망쳐야겠다. <laughs>
시간 너무 늦었다, 얘들아.
펜스 버스터콜 온다. 펜스 버스터콜 미쳤네. 개무섭네.
응?
오, 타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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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길라! 아! 온다! 온다! <laughs> 이쪽 온다. 죽어, 이 새끼야!
아! Help, help, help! 뒤에 타길라.
아! 봐달라며! 봐줬는데. 왔는데 갑자기 매그넘 벅차 딱 넣어주는데. 오, 씨발, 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뭐야! 오, 파파사 이 미친놈.
죽여, 죽여.
<laughs> 뒤질라고 자꾸 파파샤가 왜 이렇게 많아? 혁명단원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씨발, 샷건이야, 이쪽. 잡았어?
응, 죽였어.
확인.
왔다, 왔다, 들어왔다.
확인.
아, 빨리 와줘, 빨리 와줘. 죽었어.
Surprise motherfucker다, 이 개새끼야! 죽어! 어디를 지금 10발 들이도 안 되는 샷건 가지고. 평정. 다 죽였다. 자, 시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나, 여섯. 끝. 나 아래로 이동할게. 타길라임! 타길라임! 와! 와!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<laughs> 오, 씨발, 미친 타길라임 개무섭네.